잠입과 암살 시스템의 깊이를 더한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즈, 특히 근본으로 회귀를 기대한 팬이라면 누구나 열광할 수밖에 없는 작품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암살 플레이를 전담하는 나오에가 상당히 어렵다는 얘기도 심심찮게 들려옵니다. 혹시 적들에게 포위당한 채 순식간에 죽어버린 경험은 없으신가요? 체력이 부족해서 곤란했다거나 너무 쉽게 발각돼서 당혹스럽다거나 생각보다 암살이 힘들어서 진땀 흘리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화이트 에지오와 함께하는 로드 투 마스터 어쌔신, 마스터 암살자로의 길. 스킬, 특전, 각인을 암살 플레이에 특화할 수 있는 구체적인 팁뿐만 아니라 어떤 스킬에 투자해야 원하는 빌드를 빠르게 완성할 수 있는지 등등 마스터 어쌔신으로 거듭나기 위한 여러 육성 방법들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아직 섀도우즈를 시작하지 않은 분들 외에도 한창 게임을 즐기고 계신 분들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즈 암살 플레이의 핵심은 체력 구간입니다. 일반적인 적들은 한 번에 암살할 수 있는 일격사가 가능하지만 사무라이 다이쇼 같은 성의 병종이나 보스급 적들은 체력 칸이 많아 일격사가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해결책은 두 가지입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암살 확정 옵션을 켜는 것이죠. 이 경우 암살만 성공하면 적의 체력과 무관하게 상대를 무조건 즉사시킬 수 있습니다. 과거 시리즈와 유사한 경험을 원하거나 복잡한 계산 없이 게임을 진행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하는 옵션입니다. 하지만 섀도우즈의 진가를 제대로 맛보려면 역시나 RPG 특유의 성장하는 맛이 있어야겠죠. 개인적으로는 능력에 투자하고 장비 특전을 활용해 암살 역량을 서서히 끌어올리는 두 번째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우선 능력, 스킬을 살펴보죠. 암살검을 처음 얻은 시점의 나오에는 기본적으로 체력 구간 2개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지식 등급을 올려 암살자 mastery에 투자하면 더 강력한 적도 한 번에 암살할 수 있습니다. 지식 등급 2에서는 암살 피해 1을 마스터하면 제거할 수 있는 체력 구간이 3개로 늘어납니다. 같은 등급에 해당하는 지상 암살 강화까지 숙련하면 체력이 4칸인 적을 지상에서 한 번에 암살할 수 있습니다. 지식 등급 3에서는 대형적을 암살할 수 있는 강화 암살검을, 지식 등급 4에서는 암살 피해 2를 해금해 모든 상황에서 체력 4칸, 지상에서 5칸짜리 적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시원시원한 암살 플레이를 위해서는 오픈 월드를 탐험하며 mastery 포인트 획득과 지식 등급을 올리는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mastery 포인트의 경우 레벨업을 하거나 성에서 다이쇼를 처치하면 1포인트를 얻습니다. 메인과 서브 퀘스트에서 암살 대상을 처치하면 2포인트를 획득합니다. 지식 포인트를 얻기 위한 방법은 조금 다릅니다. 신사를 클리어하거나 명상, 쿠지키리를 완료하거나 파쿠르를 활용한 platforming 컨텐츠, 길을 개척할 때마다 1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죠. 성실하게 오픈 월드를 탐험하고 퀘스트를 수행하다 보면 어느새 강력한 스킬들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지식 등급 5에서는 적이 나오의 존재를 눈치채도 암살을 막을 수 없는 신조의 검을, 지식 등급 6에서는 체력 구간 1개를 추가로 제거할 수 있는 암살 피해 3를 숙련해 체력 6칸짜리 적까지 막힘없이 암살할 수 있습니다. 잠입과 암살 플레이 위주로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는 앞서 말씀드린 스킬에 선투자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지식 등급을 빠르게 올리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암살자 mastery에 열심히 투자를 하더라도 여전히 한 번에 암살할 수 없는 적들도 존재하죠. 이런 적들까지 단번에 처치하기 위해서는 장비와 특전의 힘이 필요합니다. 부족한 암살 스킬의 공백을 메우고자 한다면 암살 시 체력 구간 플러스 N만큼 추가로 제거, 특전이 붙은 장비에 주목하세요. 해당 특전이 부여된 장비를 착용하기만 해도 더 많은 체력칸을 지닌 적을 한 번에 암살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은신처에 위치한 대장간의 각인 시스템까지 활용하면 암살의 잠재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각인 시스템은 장비마다 하나씩 부여된 고유 특전에 플레이어가 원하는 특전을 추가로 각인해줍니다. 장비 하나에 최대 2개의 특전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또한 특정 특전이 부착된 장비를 획득하기만 하면 해당 특전은 각인을 통해 다른 장비에 횟수 제한 없이 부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오에의 머리 장비인 스미레의 두건에는 공중 암살 시 체력을 한 칸 더 제거하는 고유의 특전이 기본으로 부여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암살 시 체력 구간 플러스 1 제거 각인을 추가하면 공중 암살 시 체력 2칸을 추가로 제거하는 조합이 완성됩니다. 고유 특전은 변경할 수 없지만 각인은 언제든 교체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조합을 자유롭게 실험해 볼 수도 있죠. 특전과 각인, 그리고 장비 업그레이드를 통해 원하는 빌드를 구성하려면 당연히 자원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필요한 게 바로 은신처의 대장간 강화입니다. 대장간을 2단계까지 강화하면 일반 특전을, 3단계까지 올리면 전설 각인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빌드를 통한 컨셉 플레이를 위해서는 가장 먼저 대장간에 투자해야 합니다. 대장간 강화에 필요한 자원은 세 가지입니다. 집단, 목재, 광물. 이 자원들은 성이나 전초기지를 돌아다니며 획득할 수 있습니다. 물론 효율을 중시하는 우리 한국 게이머들이라면 더 빠른 방법을 선택하겠죠. 바로 카쿠레가에서 수령할 수 있는 계약 미션을 수행하는 겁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오픈 월드 곳곳에서 카쿠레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돈을 지불해서 카쿠레가를 해금하면 빠른 이동 포인트로 쓸 수 있고 아군 관리 및 도구 보충도 할 수 있습니다. 카쿠레가 내부의 작은 상자와 상호작용하면 계절마다 3개의 계약 미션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이 중 집단, 목재, 광물을 보상으로 주는 계약을 우선적으로 완료한다면 대장간을 빠르게 3단계까지 강화할 수 있을 겁니다. 대장간 3단계 강화가 완료되면 장비의 전설 특전 각인을 넣을 수 있을 뿐 아니라 각 장비의 레벨도 만렙인 60까지 강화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장비를 강화하는 데 쓰이는 자원 역시 계약의 미션 보상으로 제공됩니다. 대장간에서는 지금까지 획득한 장비의 특전뿐 아니라 아직 획득하지 못한 특전의 목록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특전이 부착된 장비가 어디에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죠. 이를 참고해 오픈 월드 탐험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도 추천할 만한 방법입니다. 대장간 강화 3단계에서만 각인이 가능한 전설 특전 중에는 마스터 암살자 플레이를 실현시켜줄 강력한 효과들도 다수 존재합니다. 모든 상황에서 체력 2칸 추가 제거, 단도 특전 이중 암살 시 체력 2칸 추가 제거, 사슬낫 특전 돌진 암살 시 체력 2칸 추가 제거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물론 전설 특전 중에는 게임 중반부나 후반부에 가서야 획득할 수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초중반에는 상황에 맞는 특전 조합으로 버티셔야 할 겁니다. 대신 우리는 그 공백을 도구 활용으로 메워줄 수 있습니다. 나오에로 암살 플레이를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는 암살 이전의 과정, 잠입이 스마트해야 합니다. 이번 섀도우즈에서는 잠입 플레이를 위해 신경 써야 할 요소들이 훨씬 많아졌습니다. 기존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에서는 적의 시야만 피하면 됐습니다. 하지만 섀도우즈에선 적의 시야를 활용하고 더 나아가 움직임에서 발생하는 소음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가장 큰 변화는 광원과의 상호작용입니다. 이는 밤 시간대에 특히 중요하게 작용하는데 그림자 속에 숨으면 적이 나를 바라보고 있더라도 먼 거리에서는 발각되지 않습니다. 그림자를 이동 동선으로 활용할 경우 잠입하기가 훨씬 더 수월해지죠. 진정한 마스터 암살자로 거듭나려면 직접 그림자를 만들어내는 능동적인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수리검을 적극 활용할 수 있습니다. 등불이나 횃불 중 일부는 수리검으로 꺼트릴 수 있는데 이런 광원을 제거하다 보면 더 안전하고 은밀한 그림자 루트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화면 상단의 UI를 통해 발각 위험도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밤에 그림자로 숨어들면 이 파라미터가 극적으로 감소하니 이를 참고해 철저한 은신 상태를 유지해보세요. 이번 섀도우즈에서는 기존의 웅크리기 동작 외에 포복 기능도 추가됐습니다. 포복 상태로만 들어갈 수 있는 루트가 따로 존재하며 낮은 수풀이나 연못 안으로 들어가 몸을 숨길 수 있습니다. 연못에서는 일정 시간 동안 숨을 쉴 수 있는 능력도 존재합니다. 그림자 활용이 어려운 낮 시간대엔 주변 지형지물을 잘 파악하고 포복까지 적절히 조합해 잠입 루트를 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무사히 잠입에 성공했다면 이제 어떻게 암살할 것인지가 다음 과제입니다. 암살 방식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카타나를 활용한 관통 암살, 단도를 이용한 이중 암살, 사슬낫을 활용한 돌진 암살은 각각 지식 등급 1, 2, 5단계에서 해금하실 수 있습니다. 해금 가능한 등급으로 올라갈 때마다 우선적으로 마스터해주면 상황에 맞춰 유연하게 적들을 암살할 수 있죠. 다만 암살검이나 근접 무기 스킬로 적을 암살하려 한다면 반드시 상대에게 가까이 다가가야만 합니다. 그만큼 적에게 노출될 위험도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강력한 도구 쿠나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줄 수 있습니다. 쿠나이는 은신 상황에서 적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원거리 암살 도구입니다. 플레이어가 몸을 노출하지 않고도 적을 조용히 끊어낼 수 있다는 게 강점이죠. 도구 마스터리를 통해 업그레이드할 시 최대 체력 구간 4칸까지 제거가 가능합니다. 대형 도구 가방을 해금하면 소지 수량도 늘어나기 때문에 암살 특화 플레이를 지향한다면 반드시 선투자해야 할 스킬입니다. 대신 쿠나이는 수리검에 비하면 한 번에 소지할 수 있는 수량 자체가 적은 편입니다. 그러니 쿠나이로 처리할 적과 직접 암살할 적을 구분하는 플랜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멀리 있는 적들은 쿠나이로 제거하면서 가까이 있는 적을 암살검으로 처치하는 일종의 싱크 샷 전략을 쓰면 효율적인 암살 플레이가 가능해집니다. 또 다른 도구인 시노비 방울도 유용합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시노비 방울로 적의 주의를 분산시켜 안전한 침입 루트를 확보할 수 있고, 혹은 적을 가까이 유인한 뒤 깔끔하게 암살을 집행할 수도 있죠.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시리즈의 근본 도구인 연막탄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사용 시 요란한 소음이 발생하긴 하지만 적의 시야를 일시적으로 차단해 암살로 이어가거나 전투에서 빠져나오는 데 유용합니다. 도구 mastery에서 모든 도구들은 최대한 빨리 해금하는 것이 마스터 암살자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해금을 마쳤다면 가장 먼저 쿠나이 성능부터 업그레이드하세요. 다음으로 도구의 소지량을 늘려주는 도구 가방, 이후에는 자주 쓰는 도구 위주로 우선순위를 부여해 mastery를 진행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잠입과 암살 전체를 아우르는 매의 눈으로 전략적인 플랜을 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시리즈 근본 기능인 매의 눈은 벽 너머를 투시하여 적들의 위치를 엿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줌을 당길 수 있는 관찰 기능까지 더하면 적의 체력을 확인하고 마킹도 가능합니다. 매의 눈과 관찰을 함께 사용하면 도구 보충 상자, 식량 상자, 은신 가능한 지형 지물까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잠입 위주 플레이어들에게는 상시 활용이 필수인 기능들이죠. 소음을 발생시키는 환경 요소도 신경 써야 합니다. 예컨대 천수각 바닥에는 소음을 유발하는 장치가 깔린 구간이 존재합니다. 매의 눈을 사용하면 이를 사전에 식별할 수 있지만 모르고 지나가면 삐걱거리는 소리로 인해 주변 적들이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매의 눈을 통한 정보 수집은 단순히 잠입 루트를 짜기 위한 것뿐만이 아니라 소음 같은 변수를 어떻게 통제할 것인지 미리 파악할 수 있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매의 눈 상태에선 이동 속도가 제한되지만 매의 눈이 꺼진 뒤에도 적 하이라이트를 일정 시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상황 판단과 암살을 동시에 진행할 여유를 확보할 수 있죠. 매의 눈으로 하이라이트 되지 않는 것 중 관찰을 통해 파악해두면 좋은 게 폭발물입니다. 섀도우스에서는 주요 적 주변에 폭발물이 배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폭발에 휘말리면 적뿐만 아니라 플레이 역시 큰 피해를 입으므로 미리 식별해두는 편이 안전합니다. 물론 폭발물을 역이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암살검이나 쿠나이 등으로 적을 처리하다 보면 주변 적들이 이상한 낌새를 눈치채고 수색을 시작할 겁니다. 이럴 때 적들의 동선을 주시하다가 수리검으로 폭발물을 터뜨리면 다수의 적들을 한 번에 제거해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소음이 발생하기 때문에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전투로 넘어가기 직전 적들의 머릿수를 줄여놓는 최후의 수단으로 사용하거나 아니면 터뜨린 뒤 곧바로 해당 장소에서 벗어나는 hit and run 전략으로 활용해보세요. 물론 나오에로 플레이한다 해서 전투를 반드시 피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전투 특화 빌드를 하나 더 준비한다면 암살에서 전투로 전환하더라도 바로 빌드를 교체해 적들을 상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어떤 빌드로 플레이하든 암살로 적의 수를 줄인 뒤 전투를 이어가는 방식이 가장 효율적이며 마스터 암살자다운 운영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도저히 암살만으로 해결이 어려운 상황이라면 지금까지 알려드린 팁들을 총동원하세요. 까다로운 상위 병종은 은밀하게 제거해두고 전투할 때는 가급적 일반 병사만 상대하는 겁니다. 이처럼 상황을 유연하게 풀어가다 보면 긴장감 넘치는 암살 플레이와 쫄깃한 전투의 재미를 모두 잡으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은 임기응변입니다. 시스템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상황에 맞는 타개책을 체득하고 시시각각 변하는 적 동선을 파악해 플랜을 짜며 그 플랜이 딱 맞아떨어졌을 때 느껴지는 쾌감, 이게 바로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의 진짜 묘미죠. 본작에선 날씨와 계절 시스템이 중요한 변수로 작용합니다. 겨울에는 처마 끝에 매달린 고드름이 떨어지며 소음이 발생하고 비바람이 몰아치는 날에는 날씨가 플레이어의 발소리를 감춰줍니다. 플레이어가 날씨나 시간대를 직접 조정할 수 없기에 상황에 맞는 임기응변은 암살 플레이의 핵심이자 재미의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섀도우스의 또 다른 핵심은 빌드 구성의 다양성입니다. 같은 암살 특화 빌드라도 세부적으로 파인 튜닝할 수 있는 여지가 다분한 게 특징입니다. 취향에 따라서는 쿠나이와 같은 도구를 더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무기를 이용한 암살 세팅에 좀 더 집중할 수도 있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는 빌드를 자유롭게 연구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겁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내용을 응용하다 보면 어떤 난이도에서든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의 암살 플레이를 제대로 만끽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지금까지 화이트 에지오였습니다. 다들 즐거운 암살하시길.